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방금 전까지 라인하르트의 멋진 모습을 시청을 하고 있었는데 이미 게임을 시작했었군요. 자, 상대편 top은 누구냐? 바로 야필페입니다. 여러분, 야필페를 상대하는 방법은 모두 다 아시죠? 천천히 플레이를 하면서 3레벨이 넘은 이후부터 딜교환을 하시면 이길 수 있고요. 그 전에 딜교환을 하면 져요. 그러니까 알아서 잘 하시면 되는 것이다. 아, 미니언 좀! 아, 나 방금 전까지 동영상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3레벨 찍어야 돼요. 3렙 찍어야지 이제 데미지가 안 밀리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렇게 뚜까 맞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씨댕! 아, 그렇게 찌르지 좀 마세요. 아, 이분 이거 명치를 이렇게 막 찌르시면은 어떻게 숨을 못 쉬겠잖아, 내가. <laughs> 자, 좀만 더 버티면 돼요. 거의 다 버텼어요, 이제. 됐습니다. 3레벨부터는 이제 맞딜이 안 밀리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딜교환을 하시면은 되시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는 지옥으로 가시겠다. 내가 가시겠다, 지옥으로. 조심하죠. 야스오 점화예요, 님들. 점화 야스오를 상대로는 킬각이 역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최대한 사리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 정말 정말 좋습니다. 어차피 집 갔다 오면 되거든요. 자, 집에 갔다 올게요. 이러면 야스오 어떡해요? 얘도 집을 가야 되는데 타이밍을 못 잡죠. 그럼 웨이브 손해보고 시야 손해보고 다 손해를 보게 된다. 야스오를 조질려면 사실 이걸 사는 게 정말 좋아요. 제가 정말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가는 겁니다. 야스오를 조지기 위해서 상대 갱킹 왔을 수도 있어요. 쉐이코 안 빠지잖아요. 쉐이코의 갱킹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들어가지는 않는다. 쉐이코 미드에 있네요.
적을
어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야필페님, 야필페는 왜 과학이죠? 우리 학교 과학 시간에선 배운 적이 없는데 남들은 모두 과학이라고 하네요. 어째서지 야필페님? 사실 근데 야스오가 라인전이 약한 챔프가 전혀 아니에요. 데미지가 일단 존나 세고 열광이랑 연계하면은 진짜 뒤로 올라가는 거 순식간이에요. 다른 챔프에 비해서는 진짜 센 편입니다, 야스오가. 하지만 단점은 뭐다? 근접 챔프 상대로 더블 스킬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스킬 두 개로만 싸워야 돼요. 궁극기 생기기 전까지. 궁 생기고 나면은 궁극기에 방감 붙어서 그걸로 이기는데 없으면 뭐 아무것도 아니죠. CS가 제가 좀 많이 모자라네요. 초반에 못 먹은 게 큰데 괜찮아요. 킬 내면 되죠. 아직은 제가 레벨 낮아가지고 지금은 아니고 지금쯤?
님 죽으셨어요. 잘 가시고요. 어? 어? 어! <laughs> 아, 내 킬각이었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점화 걸려 있었네. 아, 나 이런 생각을 못했어. 아, 나 방금 점화 걸려 있었구나. 나 야스오 그냥 피해가지고 때리면은 내가 이기는 거라서, 아, 잘 가시고요 이러고 멋있는 척 하면서 딱 들어갔는데, 아, 이런, 내가 져버렸네. 샤코가 라인 관리해주네요. 이러면은 살짝 곤란하게 됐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야스오 점화 빠졌죠? 아, 이게 왜 이래. 점화를 들었어야 되는데 영상 보다가 갈리오 스펠 그대로 들었어요. 점화를 안 들어가지고, 아, 이런 미스가 많았네요. 아, 이 라인하르트님이 이렇게 매력적인 성님이어서 저를 이렇게 매혹시켜버렸네요. 또. 아, 이런 세상에. 잘 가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죠, 저 쉐이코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인가요? 지금부터 이제 야스오랑 딜교통 무조건 이겨요. 잘 보세요. 제가 지금부터 솔로 킬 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스오가 이제 기고 만장해서 덤빌 거거든요. 씹새끼야! 씹새끼야, 어? 새끼야, 마, 새끼, 쉐이키. 잘 가시고요. 네. 지옥으로 꺼지세요. 보세요. 이렇게 솔로 킬을 따면 됩니다. 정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야스오. 매우 간단합니다. So easy하죠. 다음에까지 먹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는 먹어줘야 진짜 이득을 봤다고 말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top을 솔kill을 따는데 웨이브 하나를 더 안 먹고 집에 갑니까? 무조건 먹고 가야죠. 정글러가 오면 죽지만 그래도 먹어야 되는 게 바로 top 웨이브. 근데 못 먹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래. 아, 제발요. 아, 씨래. 뭐 top에 또 있어! 아, 지금 top 타이밍 아니잖아요. 그거 믿고 개겼는데 top에 또 있어. 아, 미쳤나 샤코. 아, 왜냐면은 사실 내가 깝친 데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이 top gank 타이밍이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 블루 젠데거든. 블루 타이밍이었는데 top에, 아, 미드 솔킬 땄구나. 아, 개오바네. 괜찮아요. 어차피 제가 야스오보다 잘하기 때문에 야스오 또 죽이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야스오 점화 아직 안 돌았거든요. 좀 있으면 돌긴 하지만 점화 쿨 타임이 그렇게 짧지 않단 말입니다. 210초예요. 이게 이제 80초 남았으니까 돌았나? 아닌데, 아닌데. 아직 안 돌았을 텐데. 아직 안 돌았어요. 제가 텔을 한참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얘가 점화를 써가지고 이번에 또 킬내면 되죠. 자, 헤카림을 야스오 6렙 킬 따는 뭐 에어본을 궁극기로 씹으면 된다는 거. 들어와 이 새끼야. 너 이 새끼 치사하게 그렇게 정글로 부를 거야? 미쳐가지고. 나 근데 Q stack이 안 쌓여있는 상태로 싸워가지고.
허접한 친구구만. 궁극기로 씹을라 했는데 뭐 씹을 필요도 없었네. 아, 아주 간단하죠? 뭐 별거 없습니다, 야스오. 이렇게 씹다만 껌처럼 밟아서 죽여주시면 되고요. 호이자 집에 가도록 할게요. 이제 닌자타비가 나오면은 더 쉽게 이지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야스오 이제 점화랑 궁극기 다 있어요. 이제 맞다이 잘못하면 질 수도 있어요. 궁극기 무조건 씹어야 됩니다. 야스오, 니 대가리의 색깔은 무슨 색이냐? 아, 제가 처음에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똥을 싸는 것처럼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지만 사실 그건 다 연기거든요. 똥 싸는 것처럼 제가 일부러 보여드렸을 뿐입니다. 사실 제 팬츠는 아직 쾌적합니다, 매우. 야, 이제 올라가서 또 야스오를 죽이면 돼요. 야스오는 별거 없거든요. 아이템은 유령무희를 가는 것 같습니다. 유령무희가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이기고 나오고 나서는 잠깐 제가 진다고 보시면 돼요. 트포 나오기 전까지. 팀카드는 지금 안 받고요. 지금 싸우면 안 돼요. 궁 없어서 무조건 집니다. 야스오가 테리면은 진짜 해볼 법한데 야스오가 점화라서 진짜 세요, 데미지가. 야필패님, 야필패님. 야필패님의 팬티 색깔은 무슨 색깔이에요? 샤코가 핑와도 박아놨네. 샤코가 top에다가 핑와도 살짝콩 박아놓고 갔네요. 일단은 딜견을 위해서 Q stack을 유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드? 오바거든요. 오바거든요. 저 미니언 많거든요. 미니언 먹고 싶거든요. 아, 그런데 오바지만 가야 하는 것이 바로 남자의 숙명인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가세요. 우린 야필패와 교전하겠습니다. 궁 이제 돌거든요. 아, Q stack cool time이 아직은 좀 애매하네요. 쿨 타임 도는 시간이 아직 느려가지고 9레벨이 아니라. 아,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판정. 거의 잡은 거였는데 아쉽다. 방금 거는 거의 킬각까지 나왔거든요. 그대로 열광stack 쌓으면서 패스면은 됐을 텐데. 아, 아쉬워라. 근데 지금 골을 보하니까 bottom이 싸우고 나서 지금 트위치 혼자 솔라인전 하는 것 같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저런 건. 우리 팀이 싸우는 것까지 해주기에는 내가 심리상담사 자격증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아, 근데 진짜 판정이 되게 후졌어. 원래 내가 먼저 밀었거든요. 근데 미는 거랑 거의 동시에 터져가지고 저기로 다 날아가 버렸어. 둘, 둘, 하나, 둘, 셋. 다 안 보여요. 집에 갔을 겁니다.
점멸. 아, 이거 점멸 아니야. 점화였으면은 진짜 야스오 씻고 뜯고 맛보고 즐겼을 텐데 벌써 팬티 색깔까지 다 알았을 텐데. 아, 넘나 슬픈 것. 핑크와드 있죠 여기? 지우러 갑시다. 근데 bottom 솔라인전 하는 거 치고 CS는 잘 먹었네요. 뭐죠 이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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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로밍인가요 이거? <laughs> 아, 오반데? 되긴 될 거거든. 근데 이게 좀 어거지로 하는 거라서 이거 로밍은 소나가 궁 받고 이거 들어오는 거잖아요. 따긴 딸 거야. 근데 Q stack 무조건 있어야 돼. 씹어주고 밀어주고 그 다음에 와서 소나가, 아니 개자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좀 천천히 좀 쓰지. 아, 물론 잡기는 했다만, 내 눈알이 <laughs> 내 눈가리가 매우 아프네요. 다 밀도록 합시다. 아, 오바야 이거 또 판정. 마나 없어요. 덤비면 안됩니다. 방금 또 판정이 또 씹혔어. 그러면 쓰자. 상대 다 오거든요. 이거 점멸 안 쓰면 죽었을 수도 있어요. 돌아온다. 이거 다이브 칠라 그러는 거거든요. 일단 집. top 타워를 밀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tel 써야 됩니다. 오케이. 이건 어쩔 수 없는 tel이죠. top 지금 주면 안 돼요. bottom까지 밀렸기 때문에. 대신에 용을 공짜로 먹었고 야스오 왔고요. 용기 감성. 오케이, 인정. 근데 사실 솔로 킬이긴 했는데 조금 애매하긴 했죠. 샤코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합니다. 그리고 야스오가 아직 점화가 남아있기 때문에 궁극기도 있거든요. 얘 여태 궁 한 번도 못 써봤어요. 지금 소나가 돌아다니니까 상대편도 다 돌아다니죠. 사실 별로 좋은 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소나가 잘 큰 것도 아니고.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아, TKDDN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소나가 잘 큰 것도 아니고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다 핑와를 박는다고? 미쳤다고? 뭐지 이 핑와는? 미드에 3명 있었거든요. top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소나가 올라왔어요. 아니 뭔데 저건. 아니 그래 게임 질 생각은 별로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왜냐면 계속 오잖아요. 어쨌든 로밍을 하든 뭐라든 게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뭐임. 아 근데 이건 아님. 근데 사실 이게 진짜 안 좋은 게 경험치 뺏어 먹는 거라서 딴 라인에 가주는 게 전 좋거든요. 오히려 솔킬 각도 잘 질 수 있고. 지금 야스오가 쫄아서 안 들어와요. 계속 소나가 있으니까. 킬각이 이제 보이는데, 아 아군이 이번에 되게 많이 온다 top에. 야, 이 정도의 방문 빈도라니. 생존기 없죠 야스오. 아 이런 건 좀 에바죠.
근데 잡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 멘탈 박살나는 소리 지금 여기까지 들리죠? 키보드 하나 부서졌을 것 같은데 지금? 아니면 어금니가 갈렸거나. 아 그래, 소나도 먹고 살아야지. 그래도 뭐 CS 안 건들고 잘하잖아요 게임은. 이거는 소나가 저거 하려는 거예요. 그냥 계속 경험치 먹으면서 보세는 가기 싫고 게임은 이기고 싶고 그래서 계속 로밍 다니는 겁니다 지금. 쉐코 뒤진다잉 샤코야. 오바치지 마라. 아, 허접한 자식이 자꾸 스트레스 받게 하네요. 미친다. 죄송. 어? 이 자식이? 돌았나? 아, 이거 빼세요. 허접한 친구들이 자꾸 이렇게 top에 올라온다고. 바뀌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저한테 킬과 어시스트만을 늘려주는 것 뿐이거든요. 개꿀. Top타워 안 밀려요 이거. 그리고 bottom에서는 사망. 돈 모아서 청갑사 가는 게 좋겠지만 그냥 가도록 합시다. 어차피 저는 거더라 템트리를 탈 거니까요. 허허, top으로 올라가도록 합시다. 소나는 로밍이 별로 안 좋은 캐릭터예요. 근데 왜냐면 확정 CC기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궁극기. 근데 그 궁극기가 바로 돌아온다는 보장이 없죠. 와우! 와, 체력 14 남았어. 오졌다. 이거 야스오 킬각이거든요. 2레벨 높고 레드 있어요. 야스오 깝치면 그냥 죽는 겁니다. 그냥 일단 다 필요 없고 레드가 있다는 게 정말 중요해요. 소나 또 왔죠. 야, 상대 입장은 진짜 거의 top 2대2라는 느낌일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했을 때 제일 빡치는 경우죠 이게. top에 다 올라오네요. 우리도 마스터이가 오고 있죠? 그러면은 3대1로 조질 수 있지 않을까? 애매하죠. 이거 다 먹고요. bottom에선 트위치 또 죽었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위치 뭐 동네 북이야. 여기서 뚝 까맞고 저기서 뚝 까맞고 정신을 못 차리네 트위치는. 이 파워코드는 슬로우잖아요. 로밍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슬로우 이런 게 아니고 확정적으로 들어가는 강제 CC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강제 CC. 예를 들면 헤카림의 E skill이라든가 야스오의 뭐 궁극기 연계라든가. 잘 가시고요. 점멸로 피하시면 뭐해요. E skill로 죽으시는데. 좋죠? 원래 이게 궁극기로 헤카림의, 아니 야스오의 airborne을 씹고 나서 들어가서 때려야 되는 건데 뭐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이득을 봤다. 저한테 올 수 있는 건 라이즈 없고 룰루, 잔나, 자야 저기 다 있고 쉐이코밖에 없네요. 샤코는 근데 절 못 죽여요 지금은. 제가 아이템이 잘 나와서 요렇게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밀고 집에 가도록 할게요. 티아멧이 나오는군요.
사실 티아멧보다 이게 먼저 가는 게 좋아요. 체력이 되거든요. <laughs> 체력이 좀 많이 오르기 때문에 300 오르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00 스택 하면. 이걸 먼저 가주는 게 좋아요. 근데 제가 항상 티아멧을 먼저 갔던 이유 자체가 티아멧을 가면 라인 클리어가 빨라서 그래요. 이거 역으로 명치를 뜯어버리는 그런 각이죠. 내 놈의 명치는 무슨 색입니까? 아, 상어다 색이군요. 관광을 때렸고요.
더블 킬.
어떤 새끼죠?
아군이
이 새끼신가요? 이 새끼신 것 같군요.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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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휴! 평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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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앙? 좋았어. 하하하. 자식들 잘 큰 헤카림을 뭘로 보고 이렇게 망한타를 거시나? 이러면 2차 타워가 공짜라는 거. 좋습니다. 상대가 무리했죠? 게이드. 2차 타워까지 무난하게 섭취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레드 없고 top 가서 웨이브 하나만 먹었고 집에 가도록 할게요. 1900원, 900원만 모으면 되죠? 요즘 템트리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 요즘은 트포, 거드라, 그리고 뭐 있지? 맞아, 망자의 갑옷 템트리요. 데미지 템트리입니다. 데미지 헤카림. 그니까 완전 딜 헤카림은 아닌데 딜탱 헤카림으로서 딜적인 면을 좀 더 강화시킨 그런 헤카림으로 아이템을 전 요즘 그렇게 가고 있어요. 좀만 더 먹죠. 700원만 먹으면 되네요. 딱 두 명만 더 죽이면 되죠. 원딜들이 서로 고통받긴 하네요. <laughs> 피즈가 잘 커가지고 저쪽 팀 고통받을 거고, 저기는 샤코가 잘 커서 우리 팀 트위치가 고통받을 거고, 서포터가 지켜주지도 않으니까 서로 고통이죠. 야스오가 처음으로 궁을 써봤지만 의미는 없었습니다. 궁극기가 쓰고 나서 지속전투를 했을 때 의미가 있는 거지, 궁극기 단일댐이 그렇게 딱 센 건 아니거든요, 딱히. 샤코 미드. 이거는 텔레포트로 합류를 해준다. 왜냐면 여기서 샤코가 기어오고 있기 때문이다. 와우, 파워코드! 완전 간지 그 자체. 자, 여기 샤코가 DC 부수고 나올 거예요. 튀어나오면 그 샤코를 때려주도록 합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 안 오나요? 나왔죠?
더블 킬.
이 샤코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난하게 샤코놈을 죽이는데 성공을 했다. 궁극기를 썼다면은 우리 팀이 살았을 가능성도 있지만 사실 별로 의미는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자, 요렇게 해주고 억제기 타워까지 가져가면 됩니다. 야스오 안 와요.
파괴했습니다.
그렇다면 니놈들의 억제기는 저의 것입니다. 아, 지금 타워 잘 부시는 마스터이도 있고 트포 나온 헤카림도 있거든요. 순식간입니다. 순식간.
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시리가 응답을 하는데 근데 <laughs> 피해주고, 자, 밀고 딱 빼면 되죠.
파괴했습니다.
사비드.
포탑이
이제 궁이 있어가지고 상대가 못 깝쳐요. top 1차 정도는 뭐 기분 좋게 줄 수 있는 그런 이득을 받네요. 자, 집에 가서 거들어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템트리가 좋은 점이 뭔지 않을까요? 뭔지 알 수 있을까요? 이 아이템 트리의 장점은 딜링이 존나 셉니다. 레알로다가 농담이 아니라 딜링이 존나 세요. 그리고 쿨감템이 늦어서 파랑에 성장 쿨감 6개를 넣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성장 쿨감을 박을 거면은 왕눈에 박으세요. 왜냐면은 마방이 없어가지고, 아니면 성장 마방을 왕눈에 박으시든가 편한 걸로 하시면 되는데, 헤카림 이템 트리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뭔지 아십니까? 탱로스가 엄청 심해요. 라인 푸시 빠르고 데미지 세고 체력 은근 괜찮아요. 근데 물마방이 딸려서 다른 게 모자라단 말이죠. 어디 있나요? 친구 이쪽으로 빠진 것 같은데. 하, 이렇게 또 궁각이 나오는구만. 잘 가시고요.
전장의 지배자.
하이, 그러면 또 이쪽으로 와서 여기 있는 친구들을 때려주면 되죠. 별거 없죠. 안녕하세요, 야필패님. 일단 야필패 간식으로 좀 잡숴주시고요. 어시만 묻혔어요.
처치했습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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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바로 먹죠. 재빠른 놈들이구만. 벌써 이쪽까지 가서 집 갔을 거예요, 아마. 이 스킬을 풀 차지를 해가지고 1번을 딱 눌러요. 그러면은 여기 거드라가 바뀌거든요. 이러면 순간적으로 1000딜이 바뀌어요. 이 스킬 데미지, 트포 데미지, 거드라 데미지, Q 데미지까지 해서 데미지가 진짜 욕 나오게 셉니다. 욕 나오게. 상대편 원딜 입장에서 이만큼 억울한 것도 없어요. 그냥 한번 박혔는데 바로 크릿 떴어. 팍! 데미지 1000! 명치가 뜯어지는 거죠, 그냥. 짜피 똥침이라고. 아니, 님들은 똥 안 싸요? 지금 똥챔이라고 막 무시하시고 그러는데 님들은 똥 안 쌉니까? 어? 변기에 똥바지 없어요? 헤카림이 그런 역할이거든요. 똥바지거든요. 똥바지. 똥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큰 거 다쳐요. 그 사람 똥 잘못 만들면은 그 똥도 그러거든요. 똥도. 큰일 날 수가 있어요. 조심하세요. 자, 야스오를 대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딱 키고요. 쉴드를 일단 빼놓고 꽝! 꽝! 꽝!
살중
꽝! 방금 전에 반피가 빠졌죠? <laughs> 평타 여러 번 연기되긴 했지만 일단은 그래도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거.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이게 아직은 망갑이 완성이 안 돼서 그래요. 망갑 완성되면 진짜 데미지가 잘 나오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요. 내가 망갑 완성하고 템 보여줄게요. 데미지.
풀 차지로 원딜한테 박아야 돼, 원딜.
있습니다.
원래 항상 그랬지만 우리의 딜량 측정기는 원딜이에요. 다른 챔피언들은 딜량 측정이 안 돼. 왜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딜탱이 어중간하게 다 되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애들은 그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씨 개잘 도망가네. 아, 막아보시든가.
파괴했습니다.
아, 막을 수 있으면 막아보시든가. 라이즈 왔다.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자야 언제 나오죠? 자야 이제 나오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내 망갑은 언제 나오죠? 망갑 1600원. 캠프 한 3개만 먹으면 되죠. 빨리 먹고 망갑 뽑아서 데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고 딱 팔면 되겠다, 아이템. 언제 전역하셨냐고요? 저 좀 전역한 지 오래됐어요. 지금 2달 됐거든요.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임? <laughs> 오, 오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방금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와, 신기하다. 집에 가서 망갑 싸우도록 할게요. 와, 헤카림 이거 라커 꼬레 라커라고 지금 backstep 치는 거 봐. 미쳤어 그냥. 어? 제정신 못 차려. 대신 이 아이템의 최대 단점은 탱킹력이 모자라고, 더 큰 문제는 마나 소모를 감당을 못해요. 물론 그것 때문에 거대한 히드라를 가서 평타로 라인 클리어를 하게 되면 마나 소모를 어느 정도는 감당을 할 수는 있습니다. 뭐 그런 것도 있고, 마방이 없어가지고 마방템이 되게 늦거든요, 이 템트리가. 일로 갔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그냥 이거 부시죠. 다음번에 죽이면 되니까요. 저기에 박혔고 우리는 탑억제기로 간다. 뭐임? 2달이 오래된 거냐고요? 오래됐죠. 벌써 민간인 2개월째인데 아직 2등병밖에 안 됐지만 민간인 경력은 오래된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와, 마스터이 구인수 갔어. 요즘 구인수 많이 가더라요. 효과가 되게 좋나봐요. 아, 우리 딜량 측정기가 어딨지? 여기 있다, 여기. 저거거든요, 쟤. 저기 기어다니는 저 요들 새끼 있죠, 저거 할머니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기 할머님이 제 딜량 측정입니다. 명치를 뜯어버리도록 할게요. 핫! 꽝! 꽝! 자, 아니, 캐릭터가 안 움직이는 거 실화야? 아니! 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캐릭터가 아예 안 움직여, 캐릭터가. 아, 당황스럽네. 아, 딜량 측정은 했는데, 딜량 측정을 딱 뛰어들고 보니까 여기 저기 다 있었어. <laughs> 개오바죠.
하지만 어차피 승리는 우리의 것. 달리는 그는 마스터 벌레라고 합니다. 존나 세거든요. 님들 다 뒤졌어요. 내 친구들이 있다고요. 친구들아 내가 천국에서 응원해줄게. 핫 평타로 피해. 아, 무빙으로 평타로 피해. 오케이, 긁었어. 그럼 자야가 이제 긁을 거야. 얘들아 자야 조심해. 자야 톡 톡 톡 트로피카. 오케이. 이 정도면은 뭐 가뿐하구만. 호박머리 스킨이 좋은 스킨이냐고요? 괜찮은 스킨이긴 하죠. 맞아, 진정한 기타리스트였어요. 아, 이거 뭐 우리 팀이 이렇게 밥상을 차려줬는데 게임이나 한번 끝내러 가볼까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딜량 측정은 못했네. 근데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어쨌든 끝! 무난했다는 거. <laughs> 아, 이 철컹철컹 당해버렸네 이거. 여러분들 앞에 어여쁜 처자가 보인다고 함부로 따라가지 마세요. 언제 뒷골목 형님들이 튀어나와서 여러분들의 목을 뜯을지 모릅니다. 방금처럼 말이죠. 뭐 2단 승급했네. 아, 티어 이렇게 빨리 올라와 이거. 뭐 그래도 어쨌든 평범하게 초반에는 많이 똥을 쌌지만 1인분 정도는 할 것 같다는 거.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기서 끝.